이천십이 년 십일월 십팔 일 칠흑 같은 어둠이 내려앉은 지금 시각 밤 여덟 시, 서울 중구에 위치한 한 식당 모개비에서 두 사람이 만났다.
여덟 시, 여덟 시.
철수야, 형 잘했지?
아이고 형님, 계획대로 잘 돼가고 있습니다. 하하하, 밖에선 아주 난리가 났더라고요.
네가 단일화 안 한다고 한번 튕겨준 덕택에 이래 된 거지. 야, 그때 표정 좋고 감정 좋대. 실망입니다. <laughs>
뭐 나만 그런가요? 이번에 형님 연기는 어떻고요? 선대위 사퇴는 물론 단일화 조건도 일임하겠습니다. 완전 내 덕에 통큰 형님 됐다 아닙니까?
그런가? 이 꼬장꼬장한 노친네도 나오고 지지도도 올라가고 삼 일 동안 못 쌌던 똥이 한 방에 싸우더라.
도랑치고 가재 잡고 님도 보고 뻥도 따고 다 그런 거지. 거봐요. 제 말대로 하니까 보기 싫은 것들도 싹 없어지고 우리 둘이 아주 대박 났잖아요. 저 서울대 교수 안철수입니다.
그래, 우리 이쁜 철수 때문에 이제 내가 당대표도 먹고 아주 내 세상이네. 지난 육 일에 만나가지고 우리 둘이 짰던 각본대로 잘 되고 있네.
형님, 그러게 정치란 타이밍이 제일 중요하다니까요. 이제 시간도 없으니 슬쩍 단판으로 결정한다고 하고 제가 딱 양보하는 기자회견 하고요. 그래야 제 명분도 좀 살잖아요. 가뜩이나 펀드 모집한 것도 잘 안 돼서 사기꾼 소리 들을까 겁도 나는데. 그리고 이십일 일 밤에 티비 토론 한번 해서 마무리하자고요. 그거 한 방이면 모든 거 끝납니다.
니는 머리만 좋은 게 아니라 하는 짓도 어찌 이래 이쁘노. 아, 그리고 그 티비 토론 말인데 니 방송 탔다고 너무 잘하면 안 된다. 알았지?
아, 걱정도 팔자시네. 제가 연기 하나는 타고났다니까요. 걱정 마세요.
음, 그래, 알았어. 그나저나 이제 만났다는 쇼도 했으니까 슬슬 나와가지고 악수 한번 하고 사진도 찍고 그래야지.
우리 형님 정말 성질 급하시네. 그래도 최소한 삼십 분은 뭉개야지 뭘 논의를 했구나 하죠. 지금 나가면 너무 짜고 치는 고스톱이니까 티나잖아요. 그냥 저녁이나 좀 천천히 드시고 하시죠.
그런가? 근데 형이 너무 이를 몽땅 다 뽑아가지고 요새 뭘 씹기도 좀 힘들다. 밥 대신에 그냥 차나 한 잔 더 리필해가 마시자.
그러죠 뭐. 근데 형님, 나 고민 하나 있는데.
고민? 뭔데? 뭐 안진요 이런 거 있나?
아니, 그게 아니고 형이 나중에 대통령하고 나 총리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나중에 나 총리 인사청문회 하면 어떡해요. 걸리는 게 많아서 청문회 통과하기 힘든데.
철수야, 나 문재인이야, 문재인.
아, 내가 대통령 되면 그니까 총리가 문제가. 걱정 안 해도 돼. 형만 믿어.
그래도 좀 그런데 형님. 그냥 내가 <clears throat> 대통령하고 형이 총리하고 하면 안 될까요? 형은 청문회 문제 없잖아요.
야, 청문회 하면 형도 힘들어. 기억 안 나니? 부산저축은행 청탁 전화에다가 수임 비리에다가 나도 통과 못해. 그러니까 그냥 나이 든 형한테 대통령 주고, 닌 총리하고, 니는 젊으니까 일단 총리하다가 다음 대선 되면은 대통령도 늦지 않잖아. 형은 이제 이도 다 빠져간다니까?
알았어요, 형님. 그럼 총리 자리는 나 주기로 한 겁니다.
알았다. 총리 피자 한 판 시켜주면 된다, 아이가. 걱정 마라.
그럼 저 형님만 믿고 갑니다. 나중에 배신하기 없어요.
그래, 국민 믿지 말고 형님만 믿으면 총리는 니끼다. 그럼 오늘 헤어지고 이십일 일 밤에 보자. 니 봐주는 거 잊지 말고.
알았다니까요. 저 서울대 교수 안철수입니다.
자, 이제 슬슬 나가볼까?
형님, 얼굴 표정 관리하셔야죠.
오케이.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듣는 사람 생각도 안 하고 막말만 쏟아내는 팟캐스트들에게 떠들기만 한다고 다 팟캐스트냐? 마침내 들을 가치가 있는 팟캐스트. 팟캐스트란 이런 것이다. 여의도 업다.